<laughs> 그, 안녕하십니까, TEAMABS의 트레이너 M.J.
Madonna예요.
<laughs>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동작은요, TRX 서스펜션 트레이닝에서도 팔의 뒤쪽 삼두근을 자극해주는 운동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에 앞서서 간단하게 이제 운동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운동 능력이 좀 떨어지는 분들을 위해서 쉽게 자세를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자세는요, 몸이 살짝 쏟아지게 손 잡고 계신가요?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팔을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 여기서요. 자, 어, 운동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사십오 도에 가깝게끔 몸을 쏟아주시면 됩니다. 이두가 팔이 귀 옆에 붙도록. 그리고는요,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피는 동작, 그리고 원위치까지 돌아오는 동작이 한 동작이에요. 처음 운동을 접하시거나 운동 능력이 떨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한 발을 앞으로 이 스플릿 스탠스를 잡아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바깥쪽에서 사십오 도에 가깝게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이마저도 힘들다면은 몸의 반동을 이용해서 튕겨 올리듯이 네, 올라와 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엠제이하고 Madonna 선생님이 보여주는 이제 TRX 트라이셉스 익스텐션 동작을 열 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자, 바깥쪽 제 구령에 맞춰 들어갈게요. 자, 동작 하나 내려가고요. Down, up 올라오고요. 자, 둘, down, up 올라오고요. 셋, down, up. 오케이, 넷, down, up 올라오고요. 다섯, down, up. 자, split squat, split, 아, split stance 초심자. 자, 내려갑니다. Down, up 올라오고요. Down, down, up 올라오고요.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자, lying, down, and extension, up. Last one. Lying, down, up. 오케이. 여기까지. 어, 지금 들어가 보이는 이제 티알엑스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발목걸이 부분이 좀 더 넓은 이제, 이제 초창기의 군용 TRX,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반 보급형인 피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코엑스를 통해서 <laughs> 구매를 해가지고 왔는데요. 어, 지금까지 보여드린 운동 동작은요, 이제 팔의 뒤쪽 삼두근을 작용할 수, 작용할 수 있고 자극할 수 있고 복부에도 충분한 자극을 주게끔 만들어주는 전신을 이용한 TRX triceps, lying triceps, 아, triceps 동작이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TEAMABS의 트레이너 엠제이였습니다.
Madonna였습니다.
감사합니다.